서남대 의과대학의 강의실입니다. 먼지 쌓인 실습 장비들이 방치돼 있습니다. 지난해 학교가 구조개혁 대상으로 선정되면서 캠퍼스는 활기를 잃었습니다.
교육환경도 안 좋고 분위기도 어수선한데 이런 환경에서 공부를 뭐.
현재 교육부는 서남대 정상화 방안으로 재정 지출이 가장 큰 의과대학을 폐과하거나 재정기여자 병원을 교체하는 계획서 등을 접수받아 검토 중인데, 이해 당사자들의 의견이 갈리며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남의대 학생들은 아예 의과대학을 폐과하고 인근의 다른 대학교로 편입하도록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재정기여자 병원만 교체해서는 교육권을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학생들이 재정기여자 병원에서 실습을 받게 되는데 교체 후보인 예수병원의 운영 능력을 신뢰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학생들의 교육권이 침해당할 경우 저희들은 등록 거부 및 집단휴학 등 강력한 단체 행동을 불사할 계획입니다.
반면 지역사회에선 서남대 의대를 없애선 안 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지역의 상권과 의료복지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게 이유입니다. 지자체인 남원시 의원들은 서남의대 폐과는 곧 지역의 붕괴로 이어진다며 교육부의 정상화 방침을 규탄하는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부분입니다. 남원의 경제의 존폐가 달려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교육부가 최종 결정을 유보하면서 학생들의 교육권만 침해당한다는 우려도 큽니다. 현재 서남대 의대에 있는 기초의학 교수의 수는 십여 명 수준. 당장 내년 초 실시하는 의학교육 평가 인증을 받으려면 열세 개 기초 과목에서 최소 스물다섯 명 이상의 교수가 필요합니다.
외부 눈총도 많이 받고 학교가 이렇다 보니까 자괴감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 교육을 받고 사회에 나갔을 때 이게 정상적으로 지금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을까?
교육부는 다음 달 안으로 서남대학교의 최종 정상화 방안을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 EBS뉴스 이수민입니다.